이거 this one?
그것도 맛있겠다.
이거 빙수?
이것도
빙수도 시키고 다 시켜?
이거 할까요?
아, 나 장난 아니야, 진짜.
아, 뜨거운 코코넛?
진짜. <laughs> 나 정말, 야, 이거 뭐냐. 아, 이건 그냥 마시고 싶다. 야, 이거 진짜 너무 미안한데 이거 내 아내만큼 달콤해.
아, 근데 이거 그냥 한 모금씩 딱딱딱
진 사람이
그래?
먹으면 되지 않아요?
한 모금씩 할게요, 그럼.
아, 근데 그래도 우리 선배님부터.
원샷 하시는 거예요?
아, 그러면은 이긴 사람이 제일 먼저 먹는 거.
신시하다니.
네, 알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가위가위보!
보! 오, 비워!
<laughs> 자, 가위바위보 하시죠.
아, 가위바위보.
두 번째, 진 사람부터 가겠습니다.
네.
왜? 이게 이미지 메이킹이거든요.
와.
드시죠.
뭐든 다 빼앗긴 느낌이야, 지금. 와. 오.
약간 옛날에 동양화의 선녀를 본 느낌이에요. 아, 진짜. 아, 저 사회성이 없거든요?
예전 조선시대 정말 미녀가 사약을 먹는 느낌. 예쁘게.
장희빈.
저 한번 가보겠습니다.
너 남겨야 된다.
아, 남겨야죠, 당연히.
아, 좋아요.
선배님이 얼마나 기다리시는 건데.
갑니다.
너무 맛있다.
오!
아, 제가 너무 맛있으면 흘리는 버릇이 있어가지고.
야, 가위바위보에서 이겼는데도 이랬는데 이거 빨리 가서 하나 더 시켜줘.
하나 시킬까요? 아,
야, 그거, 아, 진짜. 그거, 아, 진짜. 아, 괜찮아요. 저 그럼 그거 먹는 동안 요거 한번 이거 먹어볼게요. <laughs>
아시죠?
야, 여기 어떡하니?
아, 이것도요?
야, 여기 미쳤어.
아이스크림.
아니, 근데 우리 매니저님은 승무원이 되셨어요?
네.
그러게요.
우연찮게 준비를 시작한 게 중학교 때 친구를 오랜만에 만나서 뭐하고 지내냐 막 얘기를 했는데 친구가 항공운항과를 다니고 있다.
네. 응. 응. 응.
그러면서 이제 지금 승무원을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좀 더 젊을 때
응.
네.
여러 나라를 조금 더 왔다 갔다 하면서 좀 더 많은 사람을 제가 직접 만나보고 싶다라는 좀 생각도 들고 해서 준비를 이제 바짝 해서 좀 운이 좋게 좀 회사 측에서 이쁘게 봐주셔가지고 좀 금방 돼서
아. 네. 네. 그러면은 면접 몇 번?
한 번에 붙으신 거예요?
한 번에.
아니, 그때 뭐 면접 볼 때 했던 말 중에 좀 어필했던
네. 네.
<laughs>
<laughs> 정확히는
어르신 많이 시장하시오?
아니요. 두 분이 좀 말씀 좀 나눠. 아, 이거 너무 맛있어가지고.
<laughs> 드십시오.
둘이 좀.
아니, 물어봐놓고, 사람이 물어봐놓고 진지하게 난 내 눈앞에 보이는 걸 믿을 수가 없었어.
지금 소리 들려.
듣고 있다 여기 봤는데 다 가렸어 얼굴을.
아, 너무 맛있어가지고 미안.
맛있잖아요.
아, 진짜 미안해요. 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어가지고.